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돈 많이 주십시오. 사업 잘 되게 해주십시오. 이 땅에 떵떵거리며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영광 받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말은 잘할 수 있죠. 영광 받을 수 있다라고. 그런데 다 자기 영광을 위하여 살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교만한 사람을 제일 싫어하십니다. 교만한 자는 반드시 바로 꺾으십니다. 나는 이 나이 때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나는 이 정도는 할 수 있다. 이 정도는 사업을 하고 이 정도 사업 수입을 가질 수 있다. 교만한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이 치십니다. 치시지 않으면 그 사람은 선택받은 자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오역되고 있으니까 바른 진리는 이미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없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할 일보다 훨씬 더 큰 일을 너희들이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큰 일을 하기 위하여서 이제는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큰 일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에서 죽을 일, 그 일을 하기 위하여 너희들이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다 할 수 있도록 도와줄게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하여 어떠한 희생도 각오가 되어 있는 그들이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내기 위한 삶으로 내 삶은 다 없어져도 되고 나는 겸손하게 살겠으니 하나님만 드러내는 삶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한 사람들이 무엇을 구하겠습니까? 뭘 구합니까? 장사가 잘 되려고 구합니까? 우리 가정이 행복하게 해달라고 구하겠습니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시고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있어야 할 것 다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먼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게 되어지면 너희들이 있어야 될 것 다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그것 구하라 라는 것이 아니라 네가 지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을 계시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계시자로서 네가 지금 십자가에서 죽든지 네가 희생하든지 네가 아파하든지 네가 고통당하든지 그것을 감당할 사랑하는 것은 왜 사랑하는 겁니까? 계명을 지키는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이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왜 사랑하는 겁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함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돌리는 삶을 살게 하시기 위하여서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킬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너희들이 어떻게 나타내는 자로 쓰임받는가라는 것을 계속해서 중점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리고 그 뒤에 보게 되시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16절에 보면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면 들어볼수록 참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왜 이렇게 복잡하게 얘기하셨을까? 누가복음 11장 9절에 보게 되시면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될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참 이 말씀도 잘못 해석되어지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크게 써놓고는 무엇이든지 구하고 무엇이든지 찾고 무엇이든지 다 받아낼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주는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11장 9절에 조금만 더 내려서 13절에 보게 되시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끝을 맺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너희든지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다 행하리라 라고 하시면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보십시오. 31절까지 성령에 대한 이야기로 끝을 맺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누가복음의 그 말씀과 오늘 요한복음 14장의 말씀도 똑같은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가 요한이 다르게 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결국 주실 것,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 가장 선한 것은 너희에게 성령이고 그 성령을 받아서 너희들은 하나님 영광을 위하여 살 자로서 끝까지 살 것이다 라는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에는 더 이상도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여기에다 복도 집어넣고 잘 되는 것도 또 긍정의 힘, 성공 이런 것들을 자꾸 집어넣으려고 안간힘을 쓰다 보니까 이상한 기독교를 만들고 있습니다. 다시 처음부터 넘어가겠습니다. 8절을 다시 봅시다. 오늘 빌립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래, 나를 보는 것이 지금 하나님을 보는 거야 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본 것을 믿지 못하거든 나를 보아도 하나님을 본 것으로 못 믿겠거든 내가 한 일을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보는 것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죽음, 희생의 사랑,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하신 일이었습니다. 그것을 본 사람들은 하나님을 본 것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되었을 것이다 라고 말하고, 그 일을 하게 되어진 사람은 나보다도 더 큰 일을 이제 너희들도 할 것이다.
여러분들 순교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위하여 자기 장기가 썰려져 나가는 고통을 당하여도 끝까지 예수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큰 일을 너희들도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큰 일을 하기 위하여서 이제 너희들은 구해야 하는데 무엇이든지 구해라. 다 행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주고 그렇게 만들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것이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일을 하고 그런 희생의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서 하나님을 계시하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드러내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게 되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하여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다 너희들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마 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어지면 너희들이 계명을 지킬 것인데 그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드러내는 보혜사, 하나님을 드러내는 계시자의 삶을 네가 살 것인데 그 계시자의 삶을 살기 위하여서 너희는 할 수 없는 것이 없다. 너희는 할 수 없다. 보혜사 성령이 있어야 된다 라고 하시면서 성령으로 여러분들에게 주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장 31절을 함께 살펴봅시다. 14장 31절, 이제 31절로 통해서 빌립의 질문에 대한 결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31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에 알게 하려 함이로라. 일어나라, 여기를 떠나자 하시니라. 아멘. 자, 내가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과 아버지께서 명하신 대로 행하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 함이라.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계시자의 삶을 마무리로 끝을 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의 영광을 위하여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고 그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되기를 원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되어지는 삶을 너희들도 살아라. 그 삶을 살기 위하여서는 성령도 필요할 것이고 무엇이든지 구하여서 끝까지 이 믿음을 지킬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더 이상도 그래서 천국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자기를 죽이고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내가 이것 하고 봉사하고 수고하는데 나를 알아주는 사람이 없을까라고 생각하고 있다면 그 사람 지금 이 말씀도 구체적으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돈 벌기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자녀가 똑바로 크기 위하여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은혜를 누리기 위하여 신앙생활하고 있는가? 만약 그렇다면 다른 데 가서 알아보십시오.
만약 그러한 마음으로 교회에 계속 나오신다면 그 교회를 무당집으로 생각하고 그 목사를 무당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그 교회를 절단으로 생각하는 것뿐입니다. 차라리 교회 나오지 말고 절단 무당집에 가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하비스트 교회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십자가를 지고 참고 인내하고 예수님이 하신 사랑, 하나님의 계시자로서의 삶을 살아가며 마지막 핍박받는 삶, 마지막 순교당하는 삶, 예수님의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는 계시자의 인생을 살기 위하여서 내가 죽어가는 연습하기 위하여 교회 나오는 것입니다. 어떤 신학자가 태어날 때부터 눈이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눈이 근시도 있고 원시도 있고 다 눈이 나빠서 먼 데도 안 보이고 가까이 것도 다 안 보이고, 그래서 공부도 할 때도 연구를 할 때도 항상 괴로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기도하기를 하나님 내 눈을 낫게 해주세요. 항상 기도했어요. 무엇이든지 구하면 다 들어주시니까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에 심각한 질문 앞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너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을 공부하고 가르치고 기도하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눈이 너무 나빠서 이것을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얘기합니다. 그러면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네가 지금 그대로 이 모습 이대로 살 것이니 네가 그렇게 눈이 나쁘고 그렇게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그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그렇게 살 것이니 아니면 너의 삶을 행복을 위하여 눈이 좋게 되어지기를 원하니? 라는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 질문을 받으면 여러분 과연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저는 제 딸이 부족한 거 저도 잘 알고 있고 또 그 딸 때문에 여러분에게 많이 피해를 가는 거 알고 있습니다. 제 딸이 평생 변을 두지 못합니다. 그죠? 그리고 평생 여성으로서도 평생 살지 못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궁이 없기 때문에, 대장도 없기 때문에. 저는 그 딸에게 똑같은 질문을 우리 하나님께서 하실 것이다 라는 생각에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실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너의 그 부족한 모든 모습을 가지고 끝까지 살 것이니 아니면 정상인처럼 살아서 정상인처럼 별을 보고 정상인처럼 여성으로 살기를 원하니? 라고 물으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제 딸이기에 차라리 제가 그렇게 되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지만, 하지만 제 딸도 분명히 그 질문 앞에서 결단을 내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내 모습, 이 모습 이대로 나는 끝까지 살겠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 할 수 있는 딸이 되어지기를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아직도 내 가족을 위하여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가정도 행복해야 됩니다. 내 삶의 여러 가지 모든 것도 풍족해야 됩니다. 아직 당장 먹고 살기가 죽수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이것 좀 어떻게 좀 해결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이 다 부서지고 여러분 팔다리가 다 부서지고 없어지고 여러분들이 다 무너지고 없어진다고 할지라도 여러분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계시자로서의 삶을 포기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는 내 모든 것도 다 희생해도 괜찮다라고 고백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 주어진 천국은 너무너무 위대하고 여러분을 위하여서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는 너무너무 고귀한 희생이며 여러분을 위하여서 주실 그 은혜와 크신 것은 여러분이 상상할 수 없는 은혜로 이미 준비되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도 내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신앙생활 이제는 버려야 됩니다. 아직도 성경에 내 신앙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을 찾고 있었다면 포기하십시오. 성경은 그렇게 얘기한 것이 단 한 구절도 없습니다. 오히려 너를 예수를 위하여 죽어라 라고 얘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회에서 내 영광 받기 위하여 아직도 교회 다니고 있다면 당장 교회 나오고 중재하십시오. 가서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회개하고 나는 도대체 어떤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가 심각하게 회개하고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가 그거 붙들지 아니하고 산다면 나는 천국도 갈 수 없는 자인지도 모릅니다. 마치 노아의 홍수 때 모든 동물들을 다 집어넣고 하나님이 그 문을 하나님께서 닫으신 것처럼, 저번 주에 설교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든 잔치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다 모으신 다음에 잔치문을, 그 집문을 닫으신 것처럼 그 밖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갈고 있으리라는 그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 되지 않을까 두려운 마음으로 하나님 영광 위하여 내가 오늘도 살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계시자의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